지하에 보면은 파란색 그림 추상화를 보셨을 거예요. 네, 그게 제 그림인데요. 좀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시켜드리자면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그림을 좀 막 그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림을 막 그리면 오히려 이제 좀 그냥 막 그리기만 했지 좋은 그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림을 막 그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법칙을 정해놓고 그림을 그려야겠구나. 근데 이것이 마치 내가 먹지 말아야지 하면 더 먹고 싶어지고 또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지고 그러듯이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그러면 반대적인 게 생겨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움직이는 것 같지만 움직이지 않는 것 같고, 제가 드로잉을 하게 되면은 드로잉의 움직임을 멈추려고 하지만 멈추려고 하면 할수록 멈춰지지 않는 그림이 되었다 해서 제 작품은 제목이 정지의 시작입니다. 제가 드로잉을 하기 위해서 드로잉 도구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 유화 물감을 여기에 섞어가지고 그림을 뿌려간 다음에 그리고 이제 고무가 있는 재료들로 이렇게 드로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드로잉하는 건 처음인데요. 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네, 얼굴이 잘생기진 않았으니까 그림 위주로 좀 찍어주세요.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 저는 계획을 세우질 않아요. 네, 계획을 세우게 되면은 또 계획을 세우면 계획대로 하기가 싫어지고 또 계획을 안 세우면 또 계획을 세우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깊은 생각은 하지 않지만 어떻게 보면 깊은 생각은 또 얕은 생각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터치가 생기면은 그 터치에 제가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드로잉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음 터치가 생기면은 그 터치를 토대로 다음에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고 드로잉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는 색깔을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요. 파란색을 주로 쓰게 된 이유가 파란색은 기본적으로 차가운 색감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가스불을 보더라도 가장 불의 뜨거운 부분은 파란색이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은 차갑지만 뜨거운 색감이라는 역설적인 색이라는 생각하에 파란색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림의 움직임을 멈추려고 생각을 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저 같은 추상화를 그리는 사람들은 그림의 완성이 어딜까가 가장 큰 고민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람도 심장이 멈추면은 끝이 나듯이 그림도 움직임이 멈추면은 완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림의 움직임들을 멈추려고 하는데 멈추려고 하면 할수록 멈춰지지 않은 그런 개념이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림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찍으셔도 돼요. 평소에 그림 그리는 시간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어쩔 때는 몇 시간을 그리거나 몇 개월을 그리는 그림도 있고요. 아니면 단기간에 그려내는 그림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 그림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YAP 단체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나서, 네, 오늘 식을 마무리를 짓고, 하지만 마켓은 그대로 계속 하니까요. 예, 마켓도 즐겨주시고, 저희 YAP는 작년에 생겨난 단체고요. 올해 2기가 있고 얼마 전에 3기를 뽑아서 지금 40여 명의 대한민국의 젊은 작가들이 같이 단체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전도가 유명하고 열심히 하는 작가들이 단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즈갤러리 같은 갤러리에서 많은 지원을 받아서 작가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젊은 작가들이 활동하기 이렇게 좋은 여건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좀 아트마켓이나 아니면 작가들하고 대중들이 실제로 만날 수 있는 장을 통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좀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YAP의 활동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시간 동안 아트마켓에 지금 팔리지 않은 작품이 많으니까요. 네, 생각이 있으시면은 좀 결제도 좀 해주시고, 네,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